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성령의 사람은 순종으로 전도한다 하는 이야기. 지금 그 성령께서 빌립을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재무장관인 내시에게 보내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본격적으로 오늘 삼십오 절에 보면 이거 읽어보겠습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예, 빌립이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삼 장에 관련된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서 예수를 가르쳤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리고 그의 부활, 그의 승천, 그의 재림에 대하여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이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해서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육 절을 보면 내 물이 있더라 하는 거예요. 내시가 말하되 물이 있는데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문제가 있겠느냐라고 물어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관점으로 보면 어, 이 모든 일들이 마치 하나의 이렇게 짜여진 드라마처럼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빌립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령께 순종함으로 빌립이 이 내시를 만나게 되었고 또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내시가 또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될 때 때마침 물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게 그 앞에서 빌립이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가라고 해서 갔는데 거기가 어디였다고 그랬어요? 광야였다고 그랬어요. 광야. 광야였다고 그랬는데, 근데 그 광야에서 이 내시의 마차에 올라타서 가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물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우리는 우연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광야에서 물을 만난다고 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성령께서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빌립이 그 입을 통해서 성령의 뜻대로 복음을 전하니 그 메마른 광야에서 세례를 받을 수 있는 물을 하나님께서 물까지 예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팔 절에 보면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초대교회의 형성, 생성 과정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성령을 받으라. 몇 날이 되어서 되지 못해서 성령이 임할 것이니 너희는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막 약속을 하셨죠. 그 모습을 바라보았던 사람들이 오백 명이었어요. 근데 오백 명의 사람들이 사실은 다 그 말씀에 순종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분의 일 정도밖에는 순종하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분의 일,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순종하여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한 열흘 동안 끊임없이 계속 기도하면서 순종하는 사람들 백이십 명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순종하는 백이십 명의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했고 그들이 성령의 뜻에 순종하여 지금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뭐냐라고. 교회도 사실은 참 중요합니다. 어떻게 시작이 됐느냐 하는 것도 중요해요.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교회를 처음 시작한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사람들이 시작을 해서 교회가 태동할 때부터 어떤 교회로 교회가 시작되어 왔느냐라고 하는 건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게 오십 년, 육십 년 계속해서 영향, 백 년 이렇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사람들로 인하여 시작된 교회였다 하는 것이고, 이 땅에는 모든 교회들이 다 그렇게 시작됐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 과정이 끝까지 성령께 순종하는 삶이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내시가 어떻게 이 세례 받기를 먼저 요청을 했을까? 아마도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면서 하셨던 마지막 말씀까지 빌립을 통해서 듣지 않았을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시니 너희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님께서 하셨다라는 말씀까지 아마 전했을 것이고, 그래서 내시는 그 말을 기억하고 내도 세례를 받고 싶다 이렇게 요청한 것이 아니었는가 봅니다. 결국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성령의 역사에 순종하면, 그것이 어떠한 일이든 성령의 역사에 순종하면 반드시 열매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성령께서는 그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일사불란하게 마치 치밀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영화를 찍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성령은 준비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들이 그러므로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그래서 전도도 그렇고 예배도 그렇고 기도도 그렇고 봉사도 그렇고 무엇을 하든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내시가 에디오피아로 돌아가서 뭘 했을까? 성경에서 그 기록은 없어요. 오늘 보면 삼십구 절에 보면 다시는 만나지 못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 이디오피아 재무장관 내시의 기록은 끝이에요. 근데 꼭 기록되지 않았다고 우리가 모르는 건 아니잖아요. 위대한 역사 가면서 초대교회 교부였던 이레니우스는 이, 이 다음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그는 말하기를 이 내시는 자기 고국 이디오피아로 돌아가서 여왕 간다게에게 복음을 전하여 여왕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어, 역사적으로 그랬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어요. 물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뭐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우리는 역사는 어떻게 우리가 알고 믿어요? 기록되고 전해져 내려온 것들로 우리는 그것이 역사라고 알고 믿고 있어요. 그죠? 그런 관점으로 보면 이 내시를 통해서 이디오피아 여왕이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는 게 사실일 가능성이 크고, 그걸 또 다른 말로 해석을 하면 내시가 성령을 받았고 세례를 받을 때 또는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의 은혜를 경험을 했고, 그리고 내시도 조국으로 돌아가서 역시 성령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으로 그것도 자기의 여왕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도행전은 뭐라고 말을 또 다른 말로 말을 하냐면 성령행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성령 받은 사람들의 삶의 발자취, 성령께서 행하신 흔적들을 기록하고 있다. 근데 사도행전은 일 장 팔 절이 키포인트예요. 성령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더라. 그리고 성령은 그 말씀대로 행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결국 이 말씀대로 생각한다면 성령의 사람은 결국 무엇으로 흔적을 나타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열매를 거두고 그 열매가 성숙하게 하고 하는 것은 그건 성령이 하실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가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의 흔적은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기초적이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 성령의 사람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상가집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잔치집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나들이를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운동을 하면서도 복음을 전하고, 뭘 하든 성령의 사람의 가장 정확한 흔적은 복음을 전하는 거다. 그게 참 성령의 역사다. 왜? 성령은 그걸 하시려고 오셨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고, 물론 성령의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죠. 성령께 빌립이나 또 백이십 명의 성도들처럼 늘 순종하는 사람들도 있고, 성령의 은혜를 입었는데도 순종하지 않고 자기 고집만 내세우며 내 편리함만 추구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차이점은 뭐냐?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이들에게는 성령께서는 반드시 그 열매를 경험하게 하시고, 성령 음성을 듣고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열매를 경험할 수 없는, 즉 축복이 없는. 우리가 생각하셔야 돼요. 세상에서 남보다 조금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오산인 거예요. 그렇게 치면 예수 안 믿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축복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 기준으로 복받았다 안 받았다를 생각하면 이건 정말 성경적이지 않다. 정말 성경적이지 않다. 그러면 우리는 예를 들어 대기업 회장이나 사장이나 이런 사람보다 저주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우리가 과연 그런 사람들인가요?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러므로 세상적인 관점으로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걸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성령이 뭔지 몰라요. 그 사람들은 돈은 많고 영향력은 많지만 그걸 가지고 죄를 짓고 쾌락을 범하고 세상 것들을 추구하는 일에만 쓸 줄 알지 단 일 원도 하나님 영광으로 쓸 줄은 모르는 거예요. 그게 그들에게 복이 아닌 거예요. 우리에게는 뭐 하루하루 근근히 먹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그 시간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 위해서 봉사하고 또 물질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힘겨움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 가지고도 쪼개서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죽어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이렇게 사는 게 복이라는 거예요. 우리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만이라도 복에 대한 생각을 바꾸자라고 하는 거예요. 복에 대한 생각을 바꾸자. 네. 세상적이고 물질적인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영원히 복 못 받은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복이 아닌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이 시간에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이 무더위와 이 빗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성령에 순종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성령은 복음 증거를 위해서 오셨고 그 복음 증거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성령은 강력한 역사를 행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받은 사람들의 삶의 흔적은 어딜 가든 그들은 복음을 전한다. 어딜 가든 복음을 전한다. 오늘 하루 저 여러분들이 어딜 가든 복음을 전하는, 즉 내가 진짜 성령의 사람인가? 그 질문을 우리들 스스로에게 던져보고 또 그 질문 속에서 성령께서 우리들의 마음의 소리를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는 그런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성령의 사람은 순종으로 전도한다. 빌립을 통하여 그 내용들을 살펴보았고 성령께서는 순종으로 사명 감당하는 자들에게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예비해 놓으시는 분임을 저희들이 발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성령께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들 스스로에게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는 과연 성령의 사람인가? 이 질문 앞에 저희들이 삶으로 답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대답을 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